제주도 어디 같아?
그러니까 약간 뒷길, 그치?
제주도 왔다고 상상해 빨리.
제주도면 진짜 소원이 없겠다 진짜. 차가 한 대도 없어. 주중이어서 더 그래, 그치?
목요일 2시에 여기 오는 사람이 누가 있을까?
<laughs> 우리?
어 뭐야, 낚시하는 데인가?
점점 더 시골로 들어가고 있어 지금.
네.
어, 신기하다.
이 문을 동시에 열면 안 된다.
그러니까 그럼 갇힌다고 아까 써있었잖아. 우와, 오, 신기해. 대박. 어머, 그 밖이 다 보여서 어머, 너무 신기하다.
然后待会儿这个我会拿一个那个
숲속 안에 들어와 있는 것 같아. 대박.
근데 이거 그 사생활 보호가 안 돼. 밖에서 우리가 다 보이잖아. 그지? 밖에 옆에 지금 지나가는 사람들이 있는데. 아, 그래서 이게 중간에 이걸 막을 수 있게 이렇게 돼 있구나.
저게 이제 엑셀.
아, 저 멈추는 거니까?
어. 그리고 긴급 이제 이걸 오른쪽 밀면 이렇게 긴급으로 꺼져.
염소다. 염소야, 염소. 오, 오. 미쳤다. 미쳤어, 잠깐만. 엄마 무서워. 잠깐만 흔들지 말아봐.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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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저 멀리 가서 해. 나까지 들려.
아, 이거 끊어지는 거 아니겠지? 엄마, 난 못 가겠어. 어지러워, 어지러워. 나 아직도 뛰는 느낌 들어. 더 뿌려줘, 발 시원하다.
일단 어디서 구워 먹는 거지?
여기서 바베큐 하더라고.
여기서 구워주나? 애들이?
아니, 내가 봤던 사진으로는 직접 굽고 있던데, 사람들이.
이런 거나 빌려서?
어. 저쪽 수영장도 있나 봐.
저거 뭐야? 내가 안에 넣어놓고 이거 가도 패는 거네?
어. 아, 이거 굴리는 건가?
말 안 되면 집어넣네.
이 안에 둬서? 어떻게 가지고 노는 거야, 이거?
이거 그냥 구르는 거잖아. 저거 어디야?
우와. 우리 어디에 앉으래? 몰라? 전화 왔어?
응. 067.
와, 뭐 많이 왔다. 대박.
看你看见小朋友过来，就让他小朋友玩。
아, 그냥 고기 굽는 거.
그냥 하면 되지 뭐. 별거 있어?
아, 수저가 한잔해. 여기, 여기. 근데 이거 이렇게 자르지 않고 그냥 통째로? 오징어 다 익었어. 조심해. 장난 없지? 이거.
필요 없어.
자기야, 자기가 앉아서 먹을래? 내가 좀 먹을까?
엄청 더워.
셰프 나셨어, 셰프. 거기다 프로젝트 띄워서 뭐 보여주려는 거야? 삼겹살 맛있네?
이제 목살인데 슬슬 됐다.
저쪽 또 춤췄어. 저 집은 춤이 좋나 봐.
춤추네.
음악도 겹쳐 튼 것 같아, 그지?
너도 음악 좀 틀어줘. 봐봐, 봐봐. 봐봐, 딱 이거야. 이거!
오, 잘 굽고 있어. 오키가 계속 마음에 걸려.
그치? 아니, 그니까, 쌍방향 카메라가 되면 좋을 텐데. 봐봐, 얘 어떻게 우울해서.
저 문 쪽에 얼굴 대고 있는 거 봐. 오키, 좀만 기다려, 오키야. 곧 가. 아이고, 오키야.
그래도 아까 고기 가져온 고기가 제일 맛있다, 그지?
퀄리티가 다르지. 아무래도.
뭔지 모르겠는데 진짜 맛있어.
식용유야.
그래?
어.
이렇게.
왜냐, 마시멜로 금방 녹을 것 같은데?
아, 하긴. 맞아. 열기가 진짜 센데? 아, 부러졌어.
마시멜로 그렇게 빨리 안 녹는네.
그 올려놓자, 하나를 그러면.
그지? 밑에는 좀 탔잖아.
오, 됐어, 됐어, 됐어. 맛있겠다. 와, 불 핀다. 와, 불 올라온다. 오. 되게 예쁘다. 되게 신났어.
<laughs> 아, 근데 캠핑장이 이런 서비스를 해주는 것 자체가 되게 그냥 가가지고 자기 알아서 다 해먹고.
여긴 캠핑장이 아니야.
그러니까
그 글램핑장이라고.
글램핑,
오, 예쁘다. 보니까 뭔가 동남아의 리조트 같아. <laughs> 사와디카.
사와디가 갑분카.
카군캅이 무슨 뜻이었지? 밤 되니까 더 예뻐. 오, 대박.
꿈에서도 매미 소리가 나올 것 같아. 진짜 숲속에 있는 것 같아.
프렌치 불독.
응. 쟤는 오키보다 뚱뚱한 것 같아, 그지?
응. 돼지 새끼.
아,
안 가.
<laughs> 귀여워. 아이고, 아이고. 빵 먹어야 되겠다, 빵.
그.
아, 잘 놀다 가요. 안녕.